여러분, 쌀쌀한 날씨 가운데 예수님이 주시는 따뜻하고 평안한 복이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코로나 변종과 오미크론이 확산되지만 예수님이 여러분의 건강, 여러분의 생명, 여러분의 인생을 붙잡고 계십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담대하시고 예수님을 의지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사무엘상 십팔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시작. 사울이 그의 신하들에게 명령하되 너희는 다윗에게 비밀히 말하여 이르기를 보라, 왕이 너를 기뻐하고 모든 신하도 너를 사랑하나니 그런즉 네가 왕의 사위가 되는 것이 가하니라 하라. 사울의 신하들이 이 말을 다윗의 귀에 전하매 다윗이 이르러 왕의 사위 되는 것을 너희는 작은 일로 보느냐? 나는 가난하고 천한 사람이라 한지라. 아멘. 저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비천한 사람입니까? 존귀한 사람입니까? 네, 존귀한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내가 노력하고 내가 깨끗해서 존귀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존귀하시기 때문에 예수님의 의, 예수님의 존귀가 우리에게 전가되었습니다. 할렐루야. 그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내 삶이 진짜 존귀해질 수 있을까? 그게 고민이죠. 여러분들을 통해서 여러분의 인생이 존귀하게 되고, 여러분들을 통해서 여러분의 가정이 존귀하게 되고, 여러분의 교회가 존귀하게 되고, 여러분의 가문과 우리나라가 존귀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렇게 주님이 반드시 만들어 주셔요. 어떻게 내가 존귀하게 될 수 있을까? 나는 존귀하게 될 수 없어요. 오늘 본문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다윗이 이십삼 절에 나는 가난하고 비천한 자라 고백해요. 나는 가난하고 비천한 자라. 나는 존귀한 자가 아니라 비천한 자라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나의 가난과 나의 무지와 나의 죄를 고백하는 게 바로 존귀의 비법입니다.
근데 세상 사람들은 이성적으로 생각하고 세상 사람들은 논리적으로 합리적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인간의 방법으로 존귀하게 되는 것을 이렇게 생각합니다. 열심히 노력하고 내 자신을 포장하고 내 자신을 드러내면 존귀하게 될 거라고 생각해요. 성경은 정반대입니다. 가난하고 비천한 자라. 자기를 낮추고 겸손히 하나님 앞에서 내가 죄인이고 내가 비천한 자라고 고백할 때 주님께서 우리를 존귀하게 바꿔주십니다. 다윗의 인생이 비천했습니까? 존귀했습니까? 두 개 다였죠. 근데 결국에는 다윗의 인생이 존귀하게 됐어요. 어떻게 다윗의 인생이 존귀하게 되었습니까? 자기를 낮췄기 때문에 그래요. 비천하고 나는 가난한 자고 나는 벌레와 같은 자입니다. 다윗은 계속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낮춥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낮춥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다윗을 어떻게 해주십니까? 이스라엘에서 가장 강한 자, 가장 지혜로운 자, 가장 존귀한 자로 만들어주십니다. 아니, 역사상 이스라엘에서 가장 존귀한 자 뽑으면 누구예요? 다윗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나라 국가의 태극기, flag에 보면 거기에 다윗의 별이 있어요. 다윗을 상징하는 겁니다. 앞으로 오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별이에요. 내가 가난하고 내가 비천한 자라 낮출 때 주님이 높여주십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무시당하고 사람들에게 비천하게 조롱당하는 인생을 사셨고 마지막에는 생명을 주셨어요. 십자가에서 가장 비참한 모습으로 죽으셨습니다. 그러면 망해야 되잖아요. 아니요. 예수님이 가장 높이 들리셔서 하늘 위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로 모든 이름이 그에게 무릎 꿇게 하셨습니다. 예수의 이름에 가장 존귀한 영광을 받으셨어요. 그렇게 계시록에 보면 이십사 장로들과 네 생물이 세세토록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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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귀하신 하나님. 지금도 계시고 전에도 계시고 장차 오실 자라. 예수님에 대해서 찬양합니다. 여러분, 세상은 내가 높여져야 존귀하다고 생각해요. 성경은 정반대입니다. 내가 낮아져야 존귀하게 여김을 받아요. 바울과 같이 나는 죄인 중에 괴수라고 고백하는 인생을 가장 존귀하게 예수님이 바꿔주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존귀하고 여러분이 의롭고 여러분이 깨끗한데 예수님이 여러분들에게 역사를 해주십니까? 사탄이 역사를 하지. 나는 걸레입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세리고 나는 창녀입니다. 나는 간음자입니다. 나는 도둑한, 도둑질한 사람입니다. 나는 다중인격입니다. 나는 예수님의 영광과 예수님의 존귀를 가로챈 죄인입니다. 내가 하나님 되려고 했습니다. 아담과 같이 하나님을 대적한 죄인입니다. 고백할 때 예수께서 찾아와 주셔서 영광과 존귀로 여러분을 관시해 주셔요.
이게 예수님의 섭리고 방법입니다. 존귀한 인생 다 살고 싶어요. 가정에서, 직장에서, 사업에서 어떻게 여러분 존귀한 인생을 살 수 있어요? 예수님께 나아가서 나는 죄인입니다 고백하는 사람을 예수님께서 깨끗하게 만들어주셔요. 내가 창기라 고백하는 사람을 예수님께서는 그래 너 창기야 더러워 그렇게 하지 않고 아니다, 너는 가장 깨끗한 내 아들이다. 저는 세리입니다 고백하는 자들에게 주님께서는 아니다, 너는 돈을 사랑하는 자가 아니라 나를 사랑하는 자다. 바꿔주십니다. 여러분, 예수님께 내가 가난하고 비천한 자라고 회개하며 고백하며 나아가십시오. 진심으로 고백하십시오. 예수, 이 세상이 가르쳐주지 않고 깨닫게 하지 못했던 그 존귀함과 영광을 예수님이 오늘 깨닫게 해주시고 누리게 해주십니다. 이 은혜와 복을 저 여러분이 누리고 성탄에 우리의 인생을 존귀하게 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으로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찬양하는 가장 복된 인생 살아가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내 마음 깊은 곳 무엇을 생각하고 있나? 거룩하고 선한 것도 찾아볼 수 없네. 내가 원하는 선한 일은 행하지 아니하고 원치 않는 악한 일을 도리어 행하니 내 마음 깊은 곳, 내 마음 깊은 곳, 내 마음 깊은 곳 악한 죄뿐이네.
내 마음 깊은 곳 무엇이 자리 잡고 있나? 깨끗하고 아름다운 것 그런 것 있다 하겠나?
내 마음 깊은 곳 무엇을 생각하고 있나? 거룩하고 선한 것들 찾아볼 수 없네.
내가 원하는 선한 일은 행하지 아니하고 원치 않는 악한 일은 도리어 행하니 내 마음 깊은 곳, 내 마음 깊은 곳, 내 마음 깊은 곳 악한 죄뿐이네.
죄 많은 나의 마음
이 죄악의 고통 주 예수 오셔서 구원해 주소서.